나주 혁신도시와 곰탕거리. 혁신도시를 아시나요? 혁신도시 발전 추진단에 따르면 공공기관 지방 이전을 계기로 성장 거점 지역에 조성되는 미래형 도시를 말합니다. 지방으로 이전된 공공기관과 지역의 대학, 연구소, 산업체, 지방자치단체가 협력하여 지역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창출하는 게 목적이죠. 혁신도시는 지역산업과 연계된 도시별 테마를 설정하여 지역별로 특색 있는 도시로 개발되는데 총 네 가지 유형으로 건설됩니다. 네 가지 유형이란 지역별 테마를 가진 개성 있는 특성화 도시, 누구나 살고 싶은 친환경 녹색 도시, 지역 발전을 선도하는 혁신 거점 도시, 학습과 창의적 교류가 활발한 교육 문화 도시입니다. 조금 어렵죠? 다시 말하면 수도권 집중화 현상을 해소하기 위해 공공기관부터 지방으로 이전하고 그 이전된 공공기관을 중심으로 산업체나 연구소, 대학 등이 연계를 이루고 그러면서 그 지역 주변에 거주하는 사람이 자연스럽게 늘어나면서 지방 분권화가 이루어지는 그런 그림을 그리면서 이천삼 년에 시작된 게 혁신도시입니다. 혁신도시는 부산, 대구, 광주, 전남, 울산, 강원, 충북, 전북, 경북, 경남, 제주 등 전국 총 열 개 지역에 조성되어 있고 대전과 충남도 준비 중이라고 하죠. 현재 조성된 열 개의 지역에는 공공기관과 준정부기관, 공기업, 소속기관을 포함하여 백십삼 개 기관이 배치되어 있고 총 사만 오천 명 정도의 공무원과 연구원들이 지방으로 근무지를 옮긴 효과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옮긴 기관에서 지역 인재를 채용하기도 하고 혁신도시의 분야가 비슷한 다른 기업들도 입주하게 되고 또 가족과 동반하여 이주하는 경우가 많으니 아파트를 비롯한 주거시설이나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와 같은 교육시설, 또 교통시설, 상업시설, 문화시설, 공원 등이 차례로 갖춰지기도 했습니다. 지방을 거점으로 한 하나의 도시가 탄생하는 과정이었죠. 물론 아직까지 혁신도시가 백 퍼센트 성공했다고 평가하기는 어렵습니다. 여전히 서울 경기에 거주하면서 평일에는 지방에서 주말에는 수도권에서 이중생활을 하는 직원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 주말이 텅텅 비는 혁신도시에는 기초적으로 필요한 마트나 음식점이나 생활 인프라가 부족한 편이고 그래서 다시 온 가족이 이주하기에는 부족함이 느껴지는 순환고리가 만들어지는 지역들이 많으니까요. 공공성을 가진 직장을 옮기는 것까지는 정부 주도하에 가능하지만 돈 냄새를 맡아야 움직이는 유통, 상업시설들은 강제로 옮길 수도 만들 수도 없기 때문에 충분한 수요가 있는 지역으로 만들어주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충분한 수요를 만들기 위해서는 가족 단위로 모두 이주해 와서 주말에도 해당 지역에 거주하도록 만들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은 수준 높은 교육시설을 유치하는 겁니다. 다른 생활 인프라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그걸 감내할 정도의 교육시설이라면 학부모들이 매력을 느끼고 이주를 결심하게 되죠. 그렇게 거주 인구가 늘어나 안정적인 수요가 확보되면 상업시설도 따라오는 것이고요. 이 얘기는 다음 기회에 국제학교 주변을 돌아보면서 좀 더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혁신도시 중에서도 가장 많은 기관과 직원들이 밀집한 전남 나주 혁신도시에 왔는데요. 이십삼 년 상반기 기준으로 열여섯 개 기관에 칠천육백구십팔 명의 공무원들이 혁신도시로 이전을 완료했습니다. 또 주민등록 인구로는 만 육천육백칠십육 세대 삼만 구천사백오십구 명이 전입을 하기도 했죠. 이 숫자는 수도권에서는 규모가 있는 한 개 행정동 인구 정도라서 그렇게 크지 않다고 느낄지 모르지만 나주시 인구는 구십삼 년에 십이만 명, 구십팔 년에 십일만 명, 이천삼 년에 십만 명, 이천팔 년에 구만 삼천 명, 이천십삼 년에는 팔만 팔천 명까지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혁신도시가 생기고 공공기관이 이전하면서 이천십사 년에 처음으로 반등에 성공하여 지금까지 다시 십이만 명 수준에 가까운 도시가 되었죠. 나주시 인구의 반 정도가 새로 들어와서 지금은 혁신도시와 관련된 인구가 나주시 전체 인구의 삼분의 일 수준이 된 겁니다. 아직 내용적으로는 조금 부족할지 모르지만 지방 소멸 문제가 심각한 요즘 시기에 인구 부양 효과가 있었던 것은 분명한 거죠. 뿐만 아니라 주택도 만 오천육백삼십사 호 공급되었고 주민센터, 파출소, 소방서, 우체국 같은 공공시설, 초중고 구 개소, 유치원 칠 개소, 어린이집 오십일 개소, 병의원 삼십사 개소, 약국 열세 개소, 마트와 편의점이 구십칠 개소, 학원 백팔십사 개소, 음식점 육백팔십팔 개소 등 천 개가 넘는 시설도 입점했습니다. 서울과 연결되는 고속열차도 이십삼 회 정차하고요. 예전 나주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요즘 혁신도시에 와보면 도시 하나가 새로 생긴 것에 깜짝 놀랄 정도일 겁니다. 나주 혁신도시의 특징 중 하나는 중앙에 위치하는 호수공원인데요. 혁신도시 중심부에 호수공원이 있고 바로 그 주위를 상업시설이 둘러싸고 있고 또 그 상업시설 주위를 이전한 열여섯 개 공공기관들이 둘러싸고 있고 다시 그 주변을 아파트와 초중고등학교가 둘러싼 구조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거주하는 공간과 근무하는 공간, 소비하는 공간, 여가를 즐기는 공간이 밀접하게 구성되어 있죠.
확실히 도시 한가운데 호수공원이 있어서 그런지 다른 혁신도시에 비해 딱딱한 느낌이 덜합니다. 여유로움도 느껴지고요. 업무시설만 빽빽하게 밀집한 혁신도시들도 많은데 나주 혁신도시는 호수공원이 중심을 잡고 있어서 주변 거주민들이나 주변 직장인들이 산책로로 자주 이용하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상권을 둘러봤는데요. 혁신도시 상권은 다른 신도시 상권과 마찬가지로 계획적으로 조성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도로도 건물도 계획적으로 조성되기 때문에 반듯하고 깔끔하죠. 병의원이나 학원, 소매점 등은 큰 부족함 없이 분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식점 상권은 호수공원 북쪽으로 형성된 이면도로에 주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무게중심은 좀 더 북서쪽 상권에 있는 편입니다. 스타벅스가 위치하는 것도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공실이 가장 적고 저녁 시간대 위주의 고깃집과 호프, 포차 등 외식점포 위주로 구성된 업종 때문에 그렇습니다. 평일 저녁 위주의 상권이다 보니 오후까지는 유동인구도 거의 없고 문을 열지 않았거나 브레이크 타임인 가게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저녁이 되면 주변 직장인들이 퇴근을 하면서 상권이 살아나기 시작하는데요. 주말은 직장인들이 많이 유출되기 때문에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저녁 시간대에 주로 활성화됩니다. 손님이 몰리는 집을 보니 삼겹살이나 양꼬치, 족발 같은 아이템이 인기가 많고 이 차로 갈 만한 호프집이나 포차도 장사가 유지되는 편입니다. 다만 상권이 조금 더 활성화되려면 구성이 다채로워질 필요가 있는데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평일 사 일에 저녁 시간대 매출만으로 수익을 내기에는 그 사 일의 수요가 충분한 상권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회전율이 문제라는 거죠. 그러면 평일 점심과 오후, 주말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하는데, 그러려면 술 파는 가게들만으로 구성된 상권에서는 어렵습니다. 주변에서 근무하는 직장인을 대상으로 한 저녁 시간대 주점 구성으로 지금까지 성장해 왔지만 그 수요가 한계에 이르렀다면 이제 거주 인구를 위한 구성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관광 상권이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상주 인구에게 필요한 업종들이 조화롭게 구성되는 편이 좋죠. 저녁을 먹고 밤 아홉 시 무렵에 같이 출장을 간 저희 팀장과 좀비거리 팔팔 포장마차에서 소주를 한잔 했는데요. 현지 근무하시는 분들께 이쪽 거리는 한번 들어가면 계속 붙잡혀서 나가기 힘들다 해서 좀비거리라고 불린다는 재밌는 설명도 들었습니다. 상권이 크지는 않지만 있을 건 다 있어서 주변 직장인분들이 업무 마치고 한잔하기에 적당한 상권으로 보입니다.
나주에 있는 포차는 어떨까 하고 들어간 가게는 요즘 강의를 다니면서 하는 얘기를 충실히 지키고 있는 가게였는데요. 전문적으로 외식 마케팅 교육을 받으신 것 같지는 않았지만 본능적으로 장사하는 방법을 잘 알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첫째, 손님이 오면 앉자마자 내올 수 있는 음식을 준비할 것. 여기서는 오뎅탕이 바로 나왔고요. 둘째, 술을 시키면 안주보다 무조건 먼저 줄 것. 그것도 충실히 이행하고 있었습니다. 셋째, 안주는 양을 줄이고 맛을 높여서 가격을 높일 것. 역시 잘 지켜주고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이 가게를 대표할 수 있는 시그니처 메뉴가 있을 것. 그건 특이하게도 김밥과 국수였습니다. 원래 분식집이었는데 저녁 상권이니까 포차로 업종을 변경한 게 아닐까 생각했죠. 업종은 변경했지만 자신 있는 음식인 김밥과 국수가 이 가게의 시그니처 메뉴가 된 듯합니다. 열무김치가 아주 맛있었는데 김밥, 국수와 잘 어울릴 만한 맛이었습니다. 가끔 우동집이나 라면집에서 저녁에 술을 팔면 어떨지 물어보시는 점주분들이 있는데 그럼 항상 이렇게 말씀드리죠. 우동집에서 소주를 팔지 말고 소주집에서 우동을 팔라고요. 아다르고 어다르지만 손님들은 우동집에서는 소주를 안 먹지만 소주집에서는 우동을 먹으니까요. 혁신도시에서 하루 머물고 다음날 아침은 나주 곰탕거리를 찾았습니다. 혁신도시는 고속철도 나주역에서 십 분 정도 차를 타고 동쪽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나주 곰탕거리는 나주역에서 북쪽으로 칠, 팔 분 차를 타고 가야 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나주 하면 생각나는 나주곰탕은 나주시 다른 지역에서도 찾아볼 수 있지만 나주곰탕 하얀집, 노안집, 한옥집, 남평 할매집, 기와집, 태자리, 미향 등 전문적으로 밀집한 골목은 나주시 중앙동 금성관 길에 있습니다. 예전에 교육 과정에서 뵌 이후로 나주곰탕 하얀집 대표님은 참 명인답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름을 걸고 장사를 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직하게 한 우물을 판 장인의 음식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메뉴가 많아야 좋다고 생각하는 수많은 음식점 사장님들에게 꼭 보여주고 싶은 가게입니다. 나주곰탕, 수육 메뉴만 가지고도 이렇게 오전부터 줄 서는 가게를 만들 수 있다고요. 요즘 한 가지 메뉴를 갈고 닦아서 손님들에게 그 메뉴로 각인될 수 있게 매장을 만들라는 요구를 많이 하는데 그 말이 그대로 실현되는 매장이 이 나주곰탕 하얀집입니다. 맛도 훌륭하지만 브랜드의 역사와 스토리, 서비스, 판매 방식 같은 구색이 잘 맞죠. 매출이 부진한 일반 음식점들이 참고할 만한 매장입니다.
하루는 혁신도시에서 외부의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있는 나주의 모습을, 또 하루는 전통을 지키며 우직하게 한우물을 파고 있는 나주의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어떤 모습은 좋고 어떤 모습은 안 좋은 게 아니라 어느 사회나 혁신과 전통 둘 다 필요한 부분이겠죠. 그런 면에서 초반에 진통이 있더라도 기꺼이 변화를 시도하고 그러면서도 지킬 건 지키고 있는 나주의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조화롭게 승화할 수 있다면 지역의 부와 힘이 훨씬 커질 것으로도 보이고요. 다음 기회에는 영산포 쪽으로도 둘러보기로 했는데 다시 한번 나주 소식을 전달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남 나주시에서 상권 읽어주는 남자 주실장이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